안녕하세요. 노블레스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토지 삼백 평으로 정원과 텃밭이 넓은 단층주택을 소개드립니다. 용문 전철역에서 차량 육 분여 거리고요. 차량 접근성이 비교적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. 잠시 매물 설명 보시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토지는 삼백 평이고요. 주택은 삼십삼 평입니다. 별도로 위층에 다락방 팔 평이 있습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와 다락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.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준공났습니다. 용문 전철역까지 차량 육 분여 거리이고요. 새롭게 조성된 전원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영상이 이어집니다. 정원과 주택은 이 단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 정원에는 다수의 화초와 조경수가 있습니다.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가 있는 부분 중 삼분의 이 정도는 앞쪽 임야 종중 소유 토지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비닐하우스 일부와 옆쪽에 있는 닭장은 주인분 소유입니다. 전원생활에 유용한 지붕 있는 컨테이너 창고가 있습니다.
본 주택은 주인분께서 토지를 매입하시고 직영 건축한 주택입니다. 완만한 지형이지만 시원하게 트인 남향 전망입니다. 주택 옆쪽으로도 작은 정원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잔디마당 주변으로 다수의 화초가 있고요. 아궁이 쪽으로 이동합니다. 방 쪽으로 방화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실내로 이동합니다. 거실은 높은 천장 구조이고요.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이 댁은 오억 초반대 주택입니다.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시고요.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
방 세 개 중 안방입니다. 붙박이장이 있고요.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. 욕실 두 개 중 공용 욕실입니다. 방 세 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. 한쪽에 다용도실이 있고요. 아궁이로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은 아궁이 황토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락방으로 이동합니다. 다락방은 서비스 면적으로 약 여덟 평입니다. 수납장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토지 삼백 평으로 텃밭과 정원이 넓은 단층주택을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